차량 들어가서 서버 들어가서 아반떼를 누르면 오늘 이 단님을 통해서 아반떼를 어떻게 타면 좋은지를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레전드컵 팔 강까지 올라갔던 분이고 평균 순위가 일 점 육이 엄청 잘하시는 거고, 아반떼는 삼천오십칠, 튜닝 플랜은 이, 일, 삼, 삼, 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님의 플레이를 좀 보면서 아반떼 어떻게 타면 좋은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기소개를 하면은, 안녕하세요, 미스틱 해광입니다. 닉네임은 현재 끌을 단이라는 한자로 활동 중입니다. 닉변을 해야 하는데 어그로가 잘 끌려서 냅두고 있습니다. 어그로를 하면 뭐 중국인인 줄 알고 이렇게 뭐 긴 말을 하는 건가? 정확한 히스토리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한 그룹의 주력의 차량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스탠다드 그룹에서 삼천 점이 넘는 차량을 보기 힘든데 아반떼는 그걸 해냅니다. 해당 차량의 특성, 장점, 그리고 약점이 있다면 아반떼는 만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맵을 가리지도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단점은 이 차에 익숙해지면 다른 차가 재미없어진다는 단점이 있다고 해요. 코너 공략이 중요한 레이스에서 구체적으로 유저분들에게 팁을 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코너링 진입 시 방향키와 사이드를 동시에 누르면서 큰 각을 미끄러지도록 탈출한다 등등 이렇게 말씀 달라 했는데, 이제 대답이 아반떼는 two drip을 쓰는 구간이 많은데 빨간 각을 치고 나서 재빠르게 반대키로 풀어주고 다시 가던 방향키로 가속을 이용받아야 하는데 그게 가장 어렵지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정말 구체적으로 잘 말씀하셨죠. Two drip, 그리고 큰 각으로 치고 빠르게 반대로 풀어주면서 가속 받아간다. 이렇게 하는 게 아반떼를 잘 몰 수 있는 팁이라고 하고요. 별점은 오 점 중에 사 점 팔 점을 준다고 하고 수동 악셀 쓰시고 피씨로 하신다고 합니다. 마지막 한마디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헤리티지님 유튜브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번씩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 단님의 지금까지 플레이하시면서 느끼는 노하우를 또 한번 말씀하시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타실 거예요. 그래도 또 잘 모르시는 분들, 또 초보자분들은 요게 도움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한참 픽업으로 있잖아요. 아반떼가 지금 한 달, 그러니까 시월달 통째로 뽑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명함 정도는 뽑을 수 있을 거예요, 아반떼는. 그래서 참고하셔서 하시면 돼요. 어, 플레이를 좀 볼까요? 서울 한강 리듬. 이 맵을 선정한 이유는 다양한 코너 종류가 있어가지고 골랐다는 거. 갈게요.
자, 투드립. 와우, 한 번에 돌아주고. 와, 이렇게 도는구나. 역시 봐야 돼. 아우, 우와, 방금 뭐야? 박을 뻔했는데 안 박았어. 자, 투드립 최대하면서 풀어주고. 아까 단님이 말씀하셨죠? 투드립 쓰면서 풀어주면서 탈출한다. 그걸 좀 기억하면서 보시면 좀 보일 거야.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사실 뭐 보고 다 따라했으면 랭커가 의미 없잖아. 그쵸? 그래도 안 보고 하는 것과 또 보고 하는 것과의 차이는 또 많이 나기 때문에 두 번 누르고 풀어주면서 탈출. 그러니까 이거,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투드립 하면서 큰 각으로 쫙 빠지고 풀어주면서 탈출. 요것만. 큰 각 탈출, 큰 각 탈출. 탈출할 때 이제 반대편 방향키로 좀 빨리 풀어준다. 이게 핵심이다. 근데 이렇게 좀 보니까 감은 좀 오더라고요. 근데 또 이분은 또 그렇게 타지만 그거 플러스 또 그 라인이 있으니까 라인. 라인까지 잘 타면 진짜 잘 타는 거야. 그래도 잘한다, 그죠? 음, 요렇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반떼를 주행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제가 이, 이런 컨텐츠 찍을 때마다 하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여러분도 보고 싶으면 들어가서 보세요 라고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면 여러분 사실 인게임 들어가면 게임하기 바쁘지 이렇게 또 보기 힘들잖아. 그래서 뭐 실제로 내가 수동으로 조작하는 게임 할 수 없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제 영상 보시면서 그냥 편하게 보시고 그렇게 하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여기 제일 앞에 있는 인디고님 걸 보겠습니다. 고! 자, 봅시다. 여기 미로도시 다른 분 거지만 도움 될 거예요. 여기도 초보들은 여기서 많이 봤거든요. 자, 지금 이 코너 여기서 초반에 많이 박았죠. 만약에 이 게임을 처음 하는데 안 받고 있다, 그러면 진짜 고수예요. 근데 보통은 아마도 이, 이 미로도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 여기서 박아. 근데 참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참 신기한 게 이게 좀 하다 보면은 이제 다 보이잖아. 그래서 이제는 안 박는 분도 꽤 많을 거야. 저도 이제 여기 안 박거든요. 이 참 재밌어. 하면서 실력이 늘어. 초반에는 겁나 박잖아. 여기서 박고. 어.
안녕하세요, 가이거님. 그러니까 내가 잘 못하는 부분은 다들 하기 힘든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자주 박는 곳도 남들이 다 박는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잘 안 되는 부분을 시간 내서 연습한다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박는 곳을 내가 안 박고 가는 거니까. 우와, 뭐야? 어? 방금 주행 뭐예요? 다시 볼까, 잠시만. 뭐야? 뭐 드리프트 컨텐츠 하는 거야 지금? 한 번의 드리프트로 몇 번의 코너를 도는 거야? 와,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와, 방금 좀 쩔었다. 맞죠? 이거 그 아이스, 아이스 드리프트에서 오 초 동안 드리프트하라 막 그런 무슨 컨텐츠 하는 것 같았어. 벽이랑 진짜 아, 이렇게 타는구나. 이러면서 또 배우는 거죠. 또 내가 비록 또 따라 못한다 하더라도 이런 고수의 세계가 있구나 라면서 보는 거지. 또 이런 재미가 있잖아. 그렇죠? 와, 괜히 괜히 잘 타는 게 아니네. 아, 좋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좀 보고 있으면 어, 백 퍼센트 따라하기 힘들지만 한번 해볼 버릇 들이면 나도 모르게 여러분도 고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단님의 아반떼 깨알 같은 팁도 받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흔쾌히 또 흥해주시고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마 레이싱 마스터를 뒤늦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귀한 정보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